자, 여러분 다같이 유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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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 여러분, 파크모예요. <laughs> 자, 오늘은 마플 이번에 새로 나온 서브 컨텐츠 중 하나죠. 미니 스피드런. 제가 저번 시간에 331초인가를 찍었던 거를 이제 기록 단축을 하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. 일단 목표치는 200초인데 근데 200초가 생각보다 빨리 찍힌다. 그럴 일은 없겠지만 그렇게 되면 150초까지 땡겨보는 걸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초반 목표는 200초고요. 일단 루트 파악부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여기서 일단 나무 3개를 딱딱딱 캐고 제작대와 나무 곡괭이를 만든 다음에 넘어가서 돌 3개를 캐고 돌 3개로 바로 곡괭이 만든 다음에 넘어가서 석탄 하나 캐고 철 4개 캐고 돌 8개 캐고 화로 만든 다음에 여기 넘어가서 구우면서 안에 부싯돌 꺼내주고 다시 넘어와서 돌 8개 캐고 철 3개를 추가로 더 캐가지고 화로를 만든 다음에 여기 안에 설치해주고 바로 딱딱딱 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게 문제야. 여기가 문제야. 이제 여기다가 부싯돌로 불을 딱 붙인 다음에 이제 옆방으로 딱 넘어가가지고 이제 바로 블레이즈를 곡괭이로 때려잡고 옆에 금광석을 캐준 다음에 안에 블레이즈 막대기를 꺼내가지고 이제 여기서 금괴로 엔더 진주를 딱 바꿔준 다음에 여기로 넘어와서 엔더의 눈을 타다다 타다다 타다닥 하고 이제 내려가가지고 엔더 드래곤 한방 탁. 말은 참 쉬워요, 그죠? 말만 하면은 진짜 한 50초 컷도 가능할 것 같아. 진짜 리얼 200초를 일단 목표로 하고 있긴 한데 저 뒤에 날개 겁나 파닥파닥거리네 저거. 일단 맛보기는 해야겠지? 자, 그러면 차트 내가 방금 말한 그 루트대로 한번 쓱 가볼게요. 시작. 일단 우선 나무를 처음에 3개를 딱 해. 나무 먹고 한 다음에 넘어가서 돌 3개 캐고 넘어가서 돌 8개, 철광석 4개, 석탄을 먹고 화로 만들고 화로 설치한 다음에 석탄 넣어주고 부싯돌 꺼내고 철을 3개를 추가로 더 캐고요. 바보라니. 구워진 걸로 우선 철 2개를 만들어주고, 아 이거 물부터 할걸 이거. 뭐 첫트에는 그냥 루트 연습한다는 식으로 가니까 느낌은. 부싯돌, 양동이, 물을 퍼서 여기 뿌리고 옆에 물이 새어 나오네? <clears throat> 루트 파악에 실수가 있었네요. 자, 다시 가볼게요. 바로 이트 시작합니다.
어제랑 360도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우리 스트리머.
애시당초에 내가 뭐 speedrun user도 아닌데다가 그렇게 손이 빠른 편도 아니라서 이거 뭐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? 버그인가? 마플! 어허. 자, 그러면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여기 위에 뿌리고 이렇게 해놓고, 아이! 판자 5개로 물 퍼서 여기 뿌리고, 철 구워진 걸로 불 붙이고, 철곡갱이로 하나 넘어가서 됐다! 175초 9. 이게 바로 나다. 자잘한 거 진짜 실수 같은 것만 줄이고 하면 150초도 되겠는데 이거? 야, 근데 생각보다 200초 빨리 깼다. 그러면은 한번 다시 해봅시다. 아우 야! 아니 손 진짜 많이 꼬인다 근데. 아이 진짜! 내 무빙이. 오피디언 어디 갔어요? 아 어디가? 어디가? 아 어디가? 씨 진짜! 아 하, 140.9! 이야. 자, 150초의 벽을 깨었다. 손가락 아파. 여러분, 오늘 목표했던 시간 약 9.1초 정도 단축한 140.9를 찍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. 손가락이 아프다. 나 좀 쉬어야겠다. 그러면 여러분 다같이 미니 speedrun을 외쳐주세요. 아시겠죠? 오늘 엔딩 다같이 미니 speedrun 딱 치는 거야 이제. 미니 speedrun.